미쳤다.
한번 잡아줘요.
우리 십오 사단 신병교육대대 밥이 맛있거든.
주헌아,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 안녕하세요. 사실 제가 작은 어, 부캐가 또 있어요. 그거를 사실 오늘 유튜브에서 처음 공개를 하는 거기는 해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운영하는 탑구 이름이 뭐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짠! 네, 바로 호빵탑구라고 하고요. <laughs> 뭐 그렇게 큰 가게는 아니고 아주 소소한 가게인데 오늘 이제 어, 십구 차 마켓 이벤트 당첨되신 분한테 탑구 보내드리려고 지금 포장하는 과정을 살짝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네, 그래서 요거 한지는 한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됐으니까 아마 삼, 사, 오, 한 지금 삼 년 차기는 한데 근데 이제 열아홉 번 정도 진행을 했고요. 사실 탑구하는 영상이나 뭐 다른 포장하는 영상 같은 거를 한번 찍었던 적은 있는데 이게 업로드까지는 못 갔었어요. 그리고 어, 이벤트 당첨되신 분 성함이 이렇게 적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 카드를 적어줍니다. 이 끈으로 묶어주면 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일 년 반 넘는 시간 동안 여러 가지 그 리본 색깔을 한번 찾아봤는데 저는 이 색깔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오늘 이벤트 당첨되신 분은 창균이가 최애신 것 같아서 창균이 생일 탁구로 맞춰드렸고요. 이렇게 하면 포장은 다 됐고 포장은 이 노란 색깔에 합니다. 왜냐면 별 이유는 없고 제가 골프라서. <laughs> 아, 그리고 이번에 십구 차 마켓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로 이제 피해를 입으신, 어, 유가족분들을 지원하는데 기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 십만 원 정도의 수익금이 나왔는데 그거를 전체 다 기부를 했습니다. 저희 그 호빵탁구 십구 차 마켓을 구매해주신 분들 중에 제 유튜브를 구독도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너무 감사드리다는 인사를 또 여기서 한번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제가 적고 싶은 <laughs> 메시지를 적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최고의 방법. 여기다 이제 땡장을 붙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내일 주헌이가 전역을 합니다. 와, 진짜 이 시간이 올 거란 생각을 못했고, 아니 뭐 물론 오죠, 오는데, 와, 어떻게 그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이렇게 여름에 가서 이천이십오 년 시작하는 겨울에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게 너무 감격스럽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요거는 붙이고 올게요. 안녕. 주헌이를 하루 앞두고 보러 와서 뜨개질을 하는 골프의 소감을 한마디 해주세요.
그냥 뜨고 있는데.
<laughs> 여기까지 와서 뜨개질을 하는 게 너무 신박해.
아니 근데 얼른 또 떠야 되니까 뜨고는 있는데.
아, 맞아 맞아. 왜냐면 또 다 하면 겨울이 갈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예, 얼른.
견딜 수 있나? 맛있겠다.
딴무 절반에 덜어. 어. 응. 어, 이거 했던 그릇 맛있겠잖아.
와우. 미쳤다. 아이고, 좋다. 지금 저희는 일곱 명 정도 있고 열두 시간도 안 되면 주헌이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이따가 까먹지 말고 포토이 좀 들려. 아 저기 저기.
한 번씩 잡아줘야 돼. 안 그러면 주헌이가 건너편까지 건너편까지 간다. 아, 맞다. 너.
아,
같이. 오, 전문가 같은데요? 아니요, 손이 너무 떨려요.
나온대요.
주헌이 오면 더 떨리겠다. 아, 저 혹시 브이로그도 하는데 올려도 되나요? 어, 네. 상관없어요. 아, 저 오히려 영광이죠.
어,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아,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기다려준 먼저 우리 몬베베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십오 사단 신병교육대대 조교들이 지금 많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큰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고, 저도 일 년 육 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복무했습니다. 어, 일단 아침 일찍부터 몬베베들이 와서 기다렸다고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잠을 많이 못 잤는데 뭐라도 핫팩이라도 준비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
그래서 어, 이제 몬스타엑스 주헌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어, 제가 군복무하면서 곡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좋은 곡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또 라이브가 되고 있는데 지금 못 오신 몬베베 분들한테 인사 한번.
어, 경례 한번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laughs>
필승! 감사합니다. 경례를? 머리가 지금
괜찮아! 잘생겼어!
머리가 거의 반폴머리여서
괜찮아! 민영이 됐어!
써도 돼? 어, 일단 어 진짜 신병교육대대 간부님들이 아침에 이렇게 몬베베들이 온다고 해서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서 고생 정말 많이 하셨는데 몬베베들이 대신 좀 박수라도. 라이브 많이 지켜봐주고. 아, 어? 저, 전매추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시작하자!
아, 우리 십오 사단 신병교육대대 밥이 맛있거든. 이제 돌아온 느낌이 든다. 어, 오늘 점심은 어, 따뜻한 김치찌개를 김치찌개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오랜만에 꾸꾸까까.
감사합니다.
보여줘! 보여줘!
주헌이 보고 오는 길.
아, 개웃기네 진짜 이거.
갔다 와. 화장실 알아?
진짜? 고마워, 고생했어.
와. 오란다고 오는 귀염둥이.
너 개야? 오란다고 왔어?
오라 했다고 왔어?
아, 예뻐.
사람 좋아 고양이네.
기분이 좋구만. 나도 안.
어, 요거는 주헌님이 하신 거고, 어, 펜션.
와. 네.
카페도 있어.
오.
카페도 보여줘?
네.
두 장, 이게 종이가 딱 두 장 남은 거야.
아. 귀여워. 군인 전용이에요.
그래, 울 거면은 아, 진짜.
우리 앞에서 울어줘.
아, 선생님들. 아, 유튜버들.
네, 유튜브 올라갑니다.
아, 유튜버들 진짜 잔인해.
우실 거면 저희 앞에서.
아, 이거 왜 울었는지 알아? 이 몬베베의 주헌이고가 너무 슬퍼. 미쳤나봐.
왜 슬프죠?
우리 몬베베들이 나, 이제 나는 몬베베의 주헌이고 어쨌든 기다리고 안 했는데.
몰라요. 찍지 말라고, 양마들아. 주헌아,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
왔어. 이 악마들. <laughs> 나 약간 뒤쪽인데 이러면 안 되겠는데?
주헌이 보고 이제 집 돌아갑니다.